안녕하세요, 우리 유튜버입니다. 아프리카님들 반갑습니다. 도건입니다. 요 신규 클래스에 대한 새로운 소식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십일 오전 열 시쯤 공개가 됐었죠. 공개된 신규 클래스에 대해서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New 마크 보이실 겁니다. 변신과 스킬이 있는데 요 밑에 있는 사신 소개 영상부터 보고 가보도록 할게요.
이토록 아름다운 곳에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누리던 평화를
아, 얘가 사신이 돼서 흰색 머리가 된 게 아니라 원래 흰머리였구나.
누군가 깨트리려 한다면 당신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소중한 것을 지키기 위해 누구보다 잔인해져야 했던 삶을 지키기 위해 선택한 죽음. 리니지M 신규 클래스.
일단은 사신의 주적은 확실히 보이네요. 그림리퍼입니다. 뭐 일단 스토리나 그런 것들은 다 집어치우고, 사신 소개 영상에서 우리가 직접 봐야 될 거는 스킬적인 부분인데, 이게 너무 시네마틱도 아니라 뭐랄까 약간 애니메이션식으로 나와가지고 솔직히 여기서 건질 정보는 없는 것 같아요.
이토록 아름다운 곳에서 사랑하는 사람.
단 일도 없다, 얻을 게 영상에서. 아쉽네요. 영상에서 어디 얻을 게 없고요. 쭉쭉 한번 진행해 볼게요. 아, 맞다. 방패를 차지 않는다. 요거를 얻어볼 수는 있네. 주디 형 저보다 더 오히려 주의력이 깊으시네. 방패를 차지 않는다라는 거는 일단은 사이드라는 무기 자체가 원래 두 손으로 써야 되는 무기다 보니까 아마 가더 착용일 거예요. 자, 그러면은 변신부터 한번 볼게요. 각성 켄나우엘, 국왕 에오딘, 신화 사신, 신화 변신이죠. 이거는 보겠습니다. 각성 켄나우엘 갖다 대보면은 마족으로 각성된 켄나우엘, 맹약의 왕관을 손에 넣기 위해 조용히 병력을 모으며 음모를 꾸민다. 각성 켄나우엘은 어디서 나오냐면은 켄나우엘은 여기서도 나옵니다. 요거 오른쪽에 있는 게 켄나우엘이고요. 머리 색깔은 좀 달라요. 그래서 마족화된 켄나우엘 해가지고 나오는데, 사실상 리니지 원작 만화를 보신 분들은 켄나우엘이 마족화되기 전에 이미 죽어버려서 <laughs> 데포르주한테 죽습니다. 죽는데 요게 또 게임 오리지널 스토리에서는 또 다르게 나오네요. 일단은 각성 켄나우엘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영웅 변신일 것 같습니다. 합성으로 나와야만 하고요. 이렇게 원래 신규 클래스에 기반하는 신규 클래스용 영웅 변신, 전설 변신들은 다 합성으로 나왔었어요. 그나마 다행이었었죠. 자, 그 다음에 국왕 에오딘 좀 볼게요. 아마 국왕 에오딘 변신 같은 경우는 전설 변신이지 않을까. 그래서 켄나우엘 영변, 국왕 에오딘 전변, 신화 변신, 사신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엘모어 왕국의 국왕으로서 타락에 의한 언데드 마족 군단의 침공에 맞서 에스카로스 성채의 방어선을 구축한 엘모어의 국왕이죠. 자, 그 다음 신화 변신 사신이 보이네요. 사신 그림리퍼의 계약으로 인해 지상의 망령을 섬멸한 사신으로서 새롭게 태어나다. 아, 그럼 이게 영상에서 소개된 게 그게 맞네. 해골이 낯들고 목을 댕강 잘랐을 때 죽었어.
죽었는데 너무 억울한 나머지 사신 그림리퍼의 계약으로 다시 살아난 거지. 그러면은 신규 클래스 사신은 언데드가 맞겠다. 왜냐면 그림리퍼 자체가 설정이 죽음의 신이에요. 그래서 죽음의 신과의 그림리퍼와의 계약으로 인해 지상의 망령을 섬멸, 섬멸한 사신으로 새롭게 태어난다.
김성훈님 슈퍼채팅 인천 다이아
그래서 이렇게 좀 세 가지의 변신이 공개가 됐습니다. 솔직히 변신은 우리한테 달갑진 않아요. 돈 주고 뽑아야 되는 것들이거든. 그래서 변신은 여기에서 넘어가 보도록 하고요. 스킬 한번 볼게요. 자, 스킬이 공개가 되었어요. 딱 네 가지 스킬 공개됐습니다. 아이콘이 여섯 개인데 무슨 스킬이 네 가지예요? 라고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연계기 스킬까지 포함하면 여섯 개가 맞고요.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스킬로 보자면 네 개가 맞습니다. 자, 일단은 피씨 버전 같은 경우는 연계기를 쓰는 클래스들이 이번에 새로 나온 창기사와 그리고 검사 등등이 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리니지엠에서 연계기를 쓰는 클래스들은 기사가 유일하죠. 기사 이후에 연계기를 추가적으로 쓰는 클래스가 이제 새로 또 나오는 거예요. 신규 클래스가 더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새로 나올 신규 클래스조차도 이제 연계기를 계속 밀 것 같고요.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클래스들도 리부트나 클래스 케어를 통해서 연계기가 또 추가적으로 업데이트가 되지 않을까, 그런 것들이 좀 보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좀 읽어볼게요. 적을 구속하고 돌진하여 대상을 약화시킨 뒤 결정타로 적을 처치하는 사신의 핵심 콤보 해가지고 옆에 왼쪽 죽음의 선고자부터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스킬입니다. 사이드 그랩. 옆으로 그랩하는 게 아니라 무기를, 무기를 의미하는 거고, 이 무기 가지고 그랩을 한다라는 소리예요. 대상을 홀드 시킨 뒤 충돌을 무시하고 빠르게 돌진한다. 읽어봤을 때 개사기죠. 홀드라고 하면은 어떤 거냐면 스턴 적중과 스턴 내성이랑은 전혀 상관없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지금 스턴 내성과 스턴 적중으로 나오게 되면 이런 군중 제어기들이 너무 안 들어가는 것들이 많아요. 지금 현재 기사의 패턴 블레이드 베테랑 아닌 이상은 쇼크 스턴 마스터도 그렇고 광전사의 신화 스턴, 대패, 차지, 그리고 신성검사의 왕턴, 세인트 퍼니셔 등등등 일정 수치의 스턴 내성을 맞추게 됐을 경우 아무리 스턴 적중으로 올린다고 하더라도 진짜 안 들어가서, 심지어 광전사 같은 경우는 대패 포기하고 파워 그립을 이용하는 경우가 생기죠. 파워 그립을 잘 보면은 홀드 적중에 홀드 내성으로 상관관계가 있어서 스킬의 적중률이 판가름이 되는 거예요.
개바님 슈퍼채팅.
그래서 사이드 그랩 같은 경우는 요번에 나왔을 때 조금 그나마 찬사할 수 있는 부분은 이 말이에요. 자, 홀드 내성이 어디 어디 있을까요, 형들? 홀드 내성을 맞출 수 있는 곳은 홀드 내성 체력가도 오 퍼센트랑 그리고 귀때기, 나머지에는 없어요. 그래서 홀드 내성 자체가 아무리 높아봐야 사십 퍼센트를 넘지 못하는 지금 현재 상황이고, 지금 현재 요게 홀드로 나왔을 때 제가 좋다라고 하는 부분은 뭐냐면 과금이 좀 적으신 분들, 스턴 적중을 많이 못 맞추신 분들이 핵과금 스턴 내성 많이 맞추신 분들께 스턴을 받기란 말이 안 되죠. 절대 못 박죠. 진짜 백 번 치면은 한 열 번 들어갈까 말까. 근데 이 홀드는 얘기가 다르다라는 소리죠. 일단 홀드 내성을 맞추시는 피격자분들 입장에서도 맞출 수 있는 군형이 적다 보니까 어느 정도 최소 수치와 최대 수치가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반면에 술자, 이 사이드 그랩을 직접 시전하는 술자 입장에서도 과금을 많이 했든 적게 했든 홀드 적중을 올릴 수 있는 스탯은 현재 리니지엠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면 대상을 홀드시킨 뒤 충돌을 무시하고 빠르게 돌진한다가 과연 타겟팅한 사람한테만 돌진을 할 수 있는 건지, 아니면 홀드를 시키고 영계기 발동시켜 놓은 상태에서 아직 시전은 하지 않고 타겟팅을 바꾸고 돌진이 되는지도 알아봐야 돼요. 전자일 경우에는 약간 좀 애매한 스킬이 될 수도 있고요. 후자일 경우에는 스킬을 활용하는 데 있어서 유저의 센스적인 부분에 따라서 많은 활용도의 범위가 넓어지겠죠? 하는 스킬이에요.
형 전투 하나는 농사꾼인데요. 농사만 지을 생각인데 벼베기 스킬 좀 자세하게 부탁드려요.
<laughs> 벼베기 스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만약에 지형지물을 무시한다면 이거 벽 뛰어넘을 수도 있어요. 여기에 이렇게 벽이 있어. 오만의 탑. 여기에 목표물이 있고 제가 사신으로 여기에 있어요. 다섯 칸 정도 사거리겠죠, 그랩이? 얘한테 그랩 찍고 얘한테 돌진하면은 벽까지 무시하고 갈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충돌 무시 범위, 범주가 지형지물까지 있다면 벽도 넘어갈 수가 있다라는 소리예요. 그렇지, 언덕도 올라갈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쓸 수 있는 활용 범위가 진짜 이게 좀 무궁무진한데 업데이트 되자마자 진짜 바로 알아봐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스킬로 넘어가겠습니다. 데스 스턴이라고 돼 있는데, 아니, 이거 솔직히 이거, 아니, 신성검사 왕스턴이랑 뭐가 달라, 이게. 그러니까 뭔가 특색인 거를 넣어주기는 했는데, 일단 자, 설명드릴게요. 왕스턴, 대상 기절. 당연히 스턴이니까 기절 되겠죠. 및 데스 힐 효과. 요거는 조금 다릅니다. 데스 힐과 신성검사에 있는 버프 차단 스킬과는 좀 얘기가 달라요. 이런 효과 차단이란 힐을 했을 때 그냥 힐에 해당하는 회복량만 무시를 해준다라는 거고, 지금 현재 이 데스 스턴 같은 경우에 데스 힐은 내가 스턴을 친 대상에게 누군가가 힐을 하면 힐 회복량에 비례해서 데미지로 변환이 돼서 피가 빨려요. 피가 그냥 날아갑니다. 그래서 약간 비슷한 메커니즘이긴 하지만 데미지를 추가적으로 주는 것 때문에 약간은 조금 다릅니다. 어쨌든 힐도 안 되고 힐을 하면 오히려 피해를 주는 경향이 나와요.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확률적으로 사신의 처형 발동, 이거는 할 말이 많습니다. 첫 번째 가설. 그냥 너무 식상하게 사신의 처형이 발동됐을 때 지속시간 동안 데미지를 조금 더 준다라면 좀 식상할 것 같아. 제가 그리는 그림, 뭔가 좀 기대가 되는 그림은 사신의 처형이라고 하면은 이 앞서 죽음의 선고자라는 말이 있잖아요. 사신의 처형이 발동된 뒤 일정 시간 후에 막대한 양의 피해를 주는 메커니즘으로 나오면 어떨까. 요거는 제가 어디에서 조금 가져왔냐면요, 리그 오브 레전드에 있는 사신이라는 컨셉으로 케인이라는 챔피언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그림자 사신 해가지고 나스라는 무기를 직접적으로 쓰고 있는 챔피언이에요. 요 챔피언이 쓰는 스킬의 궁극기를 좀 보면은 그림자의 지배라고 해서 이 점 오 초 동안 파고든 뒤에 지속시간이 끝나면 막대한 양의 피해를 주는 그런 스킬이 있어요. 궁극기로. 요게 약간 좀 선고를 하는 개념이고, 요게 리니지M 사신의 처형 발동으로 나온다면 좀 재밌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사신이라는 클래스가 다른 캐릭터에게 뭐 스며드는 그런 것까지 구현하기에는 힘들겠지만 일정 시간 뒤에 데미지를 막대한 양을 주는 부분은 충분히 지금 현재도 있어요.
야옹아멍에바님 슈퍼채팅 이천.
아! 그거 나와 있습니까? 씨엠아지티에 뭐가 있다는데? <laughs> 준비하다가 못 봤는데 왜 있어? 여기 있네.
잘라주세요. <laughs> 잘라주세요. 나 이거 못 봤어. 미안해. 자, 대상 기절 및 데스 힐 효과 적용. 확률적으로 사신이 소환되어. 아, 사신의 처형이 사신이 소환되는 거군요. 잃은 체력에 비례한 추가 피해를 준다라고 써있네요. 근데 이거 좀 애매해요. 사실상 이거 진짜 제대로 된 스킬 되려면 안피 체력에 비례한 추가 데미지를 주는 게 좀 좋을 수가 있는데, 이런 체력 비례한 추가 데미지면은 막타 용도로 쓰는 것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어쨌든 무언가 추가적인 데미지를 준다라는 거, 그리고 상대방의 이런 효과가 오히려 피해 효과로 변환이 된다라는 거. 데스 스턴 좀 물건이긴 합니다. 전례 없는 스턴이기는 하죠. 자, 그 다음에 무자비한 학살 카테고리에 있는 스킬 두 가지도 공개가 됐는데요. 어? 잠깐만, 이 네 가지만 봤을 때 형들 스킬 이름 데스 스턴 흰색, 제노사이드 흰색, Execution 빨간색. 야, 그럼 데스 그랩이랑 데스 스턴이 일반 제공 스킬이야? 스킬 등급을 표기한 거겠죠? 그러니까 일반 stun, death stun이 있는데 전설 강화형 데스 스턴이 있겠지. 어쨌든 뭐 이렇게 좀 등급에 따른 색깔도 지금 나와 있네요. 무자비한 학살자 두 번째 카테고리 제노사이드부터 보겠습니다. 엔피씨 대상 최대 오 인 광역 타격이라고 돼 있는데, 이게 과연 쿨 타임이 적용되는 한방 때리는 스킬일지, 아니면은 지금 현재 신화변신 분들만 쓸 수 있는 스페셜 어택처럼 매 타격마다 엔피씨 다 최대 오 인까지 광역 타격을 해주는 스킬일지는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전자일 경우 광전사의 Whirlwind 같은 거, 신성검사의 세인트 스톰, 법사의 Photon 같은 개념의 좀 긴 쿨 타임을 갖고 있는 광역 스킬이라고 봐도 과언은 아니겠죠? 근데 이게 평타로 나오면 좀 지릴 것 같기는 해. 암흑기사에 있는 다크 블레이드처럼 껐다 켰다 하면서 toggle 스킬 마냥 평타 데미지가 조금 줄어들지만 광역으로 때리고, 그리고 off하면은 원래대로 돌아오고, 그거는 한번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Execution 볼게요. 범위 내 체력이 낮은 적을 감지하여 대상 자동 지정 및 공격. 해당 스킬로 처치 시 쿨 타임 초기화. 아하. 자, 이거는 진짜 솔직히 읽어만 봤을 때는 존나 사기죠. 일단 첫 번째 줄까지만 봤을 때 비슷한 맥락의 스킬이 현재 리니지엠에 구현이 되어 있어요. 암흑기사의 다크 아이. 주위 세 칸 내 파티원을 제외한 피씨 모두 암흑의 눈으로 에이치피가 낮은 적을 주기적으로 식별한다 라고 해서, 요거 지금 현재 암흑기사 플레이어들이 없다 보니까 이게 어떤 식의 스킬인지를 잘 모르실 거예요. 그냥 오라 스킬이고요. 범위에 있는 에이치피가 낮은 적을 식별을 하기는 하는데 피통이 보이는 게 아니라 기사의 그 양노 쌓이는 것 마냥 아이 표식이 그 사람 옆에 떠요. 아이디 옆에. 사신한테 요 스킬이 첫 번째 줄로만 봤을 땐 나오고는 있는데, 중요한 건 우리가 또 연령대가 있다 보니까 컨트롤할 때 조금 힘든 점이 있어요. 특히나 타겟팅, 멀리 있는 캐릭의 타겟팅을 잡을 때도 그렇고 손가락 탓할 때도 있고 뭐. 근데 잘 보니 두 번째 줄 대상 자동 지정, 범인의 체력이 낮은 적을 감지하여 오토 타겟팅, 딜 로스가 좀 덜 난다라는 소리고 조금 더 편의성이 있겠죠. 그래서 Execution을 쓰고 낫이 닿지 않는다면 사이드 그랩으로 그랩을 잡아놓고 충돌 무시 빠르게 돌진한 다음에 데스 스턴 꼽아버리고, 스킬 메커니즘이 딱 나왔죠? 어.
그러다 기사 도발 걸리면 왔다갔다 멍타겠네.
<laughs> 어, 아, 그렇지. 그것도 생각해야지.
자, 일단은 도건 캐릭 스킬을 보게 되면요, 칠월 칠일날 바로 대, 어, 사신 바로 찍을 겁니다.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찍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캐릭을 정말로 플레이를 해야 되는 건지, 전투는 어떤지, 원거리랑 싸울 때는 어떤지, 근거리랑 싸울 때도 어떤지, 사냥은 어디까지 갈 수가 있는 것인가, 이런 것들까지도 전부 다 좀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일단은 제투사 같은 경우는 썬더그랩 임팩트, 피어 임팩트, 드래곤 스턴, 드래곤 포스까지 사전설을 가지고 있고요. 체인소드 마스터리, 인플레이트 쉴드, 가드브레이크 임팩트, 드래곤 아머 임팩트, 드래곤 쉴드까지 오영웅 있기 때문에 클래스 체인지가 뭐 기존 그대로 시스템으로 나온다면 사전설 사영웅으로 넘어가서 추가적으로 명코로 이벤트 기간 한정 삼백만 전설 스킬까지 있다면 그것도 좀 배우고, 칠십만짜리 영웅 스킬 꼭 필수 스킬이 또 있다면 그것까지 배울 명코도 충분히 다 해놨어요. 만약에 추가적인 명코 스킬이 있다면 시청자님 중에서 육백만 명코 모으신 분이 계시다고 하니까 그 형님 거 클래스 체인지 도와드리면서 가이드도 추가적으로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일 차 공개된 스킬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좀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얘기할 것들이 많았고 준비도 많이 했는데 다 말씀 못 드린 것 같아서 아쉽고요. 일단은 나왔을 때 최대한 빠르게 발빠르게 분석을 통해서 시청자님들께 조금 바로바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물론 클래스 체인지 기간은 한 이 주간 하겠지만 이게 또 우리 한국 유저들 입장에서는 지금 새로운 게 나왔는데 이 새로운 거를 못 해보고 참는다라는 거는 말이 안 되죠. 최대한 빨리 분석을 좀 끝내보도록 할게요.